최근에 전체 톡방에서 있었던 가벼운 대화 한 장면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에 대한 생각을 쭉 이끌어내 주었어요. A님께서, 어, 편의상 A님이라고 칭할게요. 인간 심리의 건축학적 특징이라는 표현을 헤일로가 자주 쓰시는데 무슨 뜻이냐고 질문을 하셔서 의견을 주고받았고, 이 장면을 지켜보시던 B님께서는 A님의 화법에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라고 피력하셨습니다. A님은 좋은 질문을 주셔서 평소 제가 설명하지 않던 의견을 끌어냈고, 또 B님은 A님 자신의 화법에 대해 생각할 기회를 만들어 주신 거겠지요. 저는 이 에세네 공동체 분위기를 참 좋아합니다. <laughs> 대체로는 맹숭맹숭하고 좀 뚱해요. 제가 하는 역할은 주로 글이나 말을 많이 밝히는 역할인데요. 예의를 차리거나 이런 것이 별로 없고 제 할 말만 그냥 건조하게 던집니다. 또 몇몇 분들은 어쩌면 입에 발린 듯한 <laughs> 좋은 말들을 하시죠. 뭐 오고 가는 것도 남 눈치 안 보고 편안하게들 하셔요. 이런 것이 지향하는 치유적 목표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 에세네 공동체라는 것은 사실상 실체가 없는데요. 카톡방에 와 계시는 백여 분이 이 그룹의 정체성에 어느 정도 적극적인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전제하겠습니다. 이 공동체가 구사하는 화법은 색깔이 크게 세 가지 정도 존재합니다. 제가 편의상 구별을 하자면 첫 번째는 공개적인 화법입니다. 주로 톡방이나 블로그, 유튜브, 에스엔에스, 공개 워크샵 등 대외적으로 표현되거나 기록으로 남기는 상황을 뜻합니다. 저는 이런 공간에서는 철저하게 긍정적인 어휘와 표현법만을 사용합니다. 아, 물론 뭐 가끔 <laughs> 삑사리도 내고요. 힐러들도 대부분 철저하고 또 이 공동체의 특성을 이해하시는 분들도 매우 존중하고 계시죠. 이 부분은 한국 사회의 최대 약점 중 하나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언어를 통한 경계선 침해라는 이슈를 자연스럽게 자각하면서 치유적인 대처 방안을 훈련하는 기회입니다. 좋은 말, 지지하는 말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깊이 있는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것을 경험으로 체화하는 거죠.
나와 상대방의 좋은 점은 적극적으로 주목하면서 좋은 말을 하고 그렇지 않은 면에 대해서는 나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가볍게 중립적인 언어로 피력함으로써 자연스러운 경계선이 살아 움직이게 합니다. 이러한 교육과 훈련이 가정과 학교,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서 체계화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언어 심리학적인 자아 분열과 에너지 낭비를 심하게 겪습니다. 이를테면요. 좋은 말이란 착한 사람이 하는 힘없고 솔직하지 못한 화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또 좋은 말은 주로 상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하는 아부, people pleasing이라고 하죠. 그런 건가요? 살아남으려면 갑은 상대를 휘어잡아 지배하고 을은 억눌러서 참는 것밖에 길이 없을까요? 결국 감정을 표현한다는 것은 분노나 수치심, 우울증, 애교 떨기, 오만, 컨트롤 욕구, 폭발 이런 형태를 뜻해야만 할까요? 나를 무시하는 것들은 더 세게 밟아놔야 하나요? 그런 험한 꼴 안 보려면 뭔가 미리미리 자존심 거리를 깔아놔야 할까요? 이를테면 타이틀, 지식, 돈, 학벌, 집안, 배우자나 자식 자랑, 럭셔리한 소비, 세련된 취미, 과시, 진보적 의식, 하다못해 힐러나 영성가 행세라도 해야 되나요? 솔직해지려면 술을 퍼마시면서 형님 동생 뭐 우리가 남이가 그래야만 가능할까요? 뭔가 요구라도 하려면 각종 인사말부터 구질구질 입장 설명하고 이유가 어떻고 저떻고 또 뭘 돌려치는 서비스를 한참 해준 다음에 입을 떼야 예의고 교양인가요? 고맙다는 인사와 선물을 시시때때 철철이 해야 기회에서 소외되지 않는다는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돈 이야기는 직접적으로 하면 안 되고 돌려 말하거나 상대가 알아서 해주는 것인가요? 그래서 결국 좋은 기분이란 여행지 햇살 아래 좋은 음악 들으며 릴렉스하거나 남들이 럭셔리한 삶을 대접해 줄 때 가능한가요? 에세네 공동체에서는 이런 거 없죠. 자랑거리 들고 와 봐야 아무도 쳐주지 않고 열등감 주절주절 하면 돈 내고 하라는 <laughs> 소리만 듣습니다.
이런 거 없이도 우리는 할 말이 있고 서로 깊은 친밀감이나 신뢰를 쌓아 나갈 수 있을까요? 물론 밖에 나가서는 필요할 때 기꺼이 그것도 아주 유능하게 해야죠. 다만 치유 공동체에서는 저런 거 안 하고 살아봅시다. 인큐베이터에서 새로운 언어 심리학과 처세술을 시뮬레이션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 이 공동체 화법을 탐구와 회복의 언어라고 불러보겠습니다. 힐러들과 하는 개인 세션이나 힐링스쿨의 수업 시간, 또 학생 워크샵 등에서 사용되는, 어, 대화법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힐러나 교사와의 대화도 거기에 한정돼 있고 교재를 공부하는 수업 시간조차 지식을 얻는 자체에 대한 의미 부여는 최소화됩니다. 모든 것이 그래서 나를 이렇게 새롭게 인식했다. 이 지점에 고전 중이다. 이 지점이 충격적이에요. 이런 부분이 고맙네요. 아우, 이런 부분은 열받아요. 놓여놔서 살 것 같은데요. 오, 수십 번 들은 말이 비로소 실감이 나요. 체화돼요. 제 삶이 바뀌고 있어요. 아, 또 무너졌어요. 어쩔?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어떤 분의 표현에 따르면 살면서 이렇게 진실한 말만 하는 사람들은 처음 봤다 하는 경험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해부학적 치유라고 제목을 붙여볼게요. 제가 주로 진행하는 아카데미 시리즈 상위의 워크샵들, 마스터 클래스, 힐러들을 위한 세션을 말합니다. 제목을 제가 영어로 교육적 해부, pedagogical autopsy라고 덧붙였다시피 에고에 대한 좀 살떨리는 해부 작업을 통해서 빠른 전환을 유도합니다. 숙련된 삶의 매너와 화법, 업무 능력을 습득시키고 특히 프로페셔널 힐러를 길러내는 것이 목표라서 그래요. 또 저의 내밀하면서도 공공연한 개인적인 소망은 마스터 힐러 겸 영성가를 백 명쯤 탄생시키는 것이에요. 그분들은 아마도 영적 여정을 끝까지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앞선 일 단계나 이 단계에서는 결코 하지 않을 어찌 보면 위험한 화법들을 저는 서슴없이 구사합니다.
뭐 좋은 의도고 나발이고 <laughs> 표면만 딱 떼놓고 보면 저는 스스로 인간 말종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듣는 힐러분들이 인격자죠. 오늘도 협동조합 유튜브 팀에서 어떤 힐러한테 제가 한따까리 <laughs> 했어요. 당사자는 오랜만에 욕 들어서 정신줄 붙잡으려고 애쓰고 있다. 있는 그대로 보고 오직 나에게서 나에게로 주고받겠다. 이렇게 답을 하시고 보시는 분 중에는 유튜브 팀원 헌신한다고 헤일로님이 무료 세션 하시는 것 같다고 세련되게 대처하시고 그랬어요. 상당한 내공을 지닌 치유가 영성가들이 이런 식으로 꾸준히 함께 하는데요. 그래도 다들 힘들어 하시더군요. 지금까지 나온 표현들, 실제로 들었던 이야기들 몇 개 옮기자면 여기 무서운 곳이다. 어디로 숨을 데가 없네. 사람 바꿔 쓰는 것 아니랬는데 여기서는 바꿔 쓰네요. 피도 눈물도 없는 레이저가 쓱 들어와서 얇게 뭔가를 벗기고 나가는데 칼이 지나가는 것도 모르고 당한다. 또 내가 뭐가 아쉬워서 내 돈 내고 이 지경을 경험하나. 분노를 참을 수 없고 헤일로와의 관계를 끝낼 때라고 진심으로 생각했다. 또 쌍욕을 했다. 나는 비로소 해탈할 것 같다. <laughs> 마지막은 농담인지 진담인지 뭐 모르겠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마스터 클래스는 그 정점에 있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뭐 하루 종일 하는 건데요. 초기에는 아주 뭐 피 튀기는 전설적인 장면들의 연속이었죠. 그런데 작년부터 좀 달라지더군요. 다른 모든 워크샵의 수준이 일제히 한 단계씩 상승되는 거예요. 공개 워크샵이 학생 워크샵 같고 학생 워크샵이 상급자 워크샵 같고 등등으로요. 참여하시는 분들의 내공이 그만큼 업그레이드 된 증거겠죠. 결국 그날의 마스터 클래스는 뭐 마하 쿤달리니, 샥티 패스 뭐 이런 초호화 테크닉이나 이렇게 평화롭게 연습하시고 또 힐링스쿨 기술 전수나 하는 제일 좀 심심한 시간이 되었더라는 후일담입니다. 올해는 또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참 기대가 돼요. 한국에 올 때마다 예측 불허로 눈부시게 변화해 계시더군요. 음, 기쁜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해봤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